한글이 제11과 제1단계 그림 단어 읽기 공부를 해봅시다. 이것은 쌈밥 그림이에요. 쌈밥이라고 말해봐요. 쌈밥. 이것은 무슨 그림인가요? 쌈밥. 참 잘했어요. 이것은 쌈밥입니다. 쌈밥이라고 읽어봐요. 쌈밥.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참 잘했어요. 이 단어 쌈밥은 쌈 글자로 시작합니다. 쌈이라고 읽어봐요. 쌈. 이것은 쌈입니다. 쌈이라고 읽어봐요. 쌈. 이 글자 쌈은 싸 글자로 시작합니다. 싸라고 읽어봐요. 싸. 이것은 싸입니다. 싸라고 읽어봐요. 싸. 이것 또한 싸입니다. 싸라고 읽어봐요. 싸. 이것은 아입니다. 아라고 읽어봐요. 아. 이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것은 무엇입니까? 싸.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참 잘했어요. 이것은 떡국 그림이에요. 떡국이라고 말해봐요. 떡국. 이것은 무슨 그림인가요? 떡국. 참 잘했어요. 이것은 떡국입니다. 떡국이라고 읽어봐요. 떡국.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참 잘했어요. 이 단어 떡국은 떡 글자로 시작합니다. 떡이라고 읽어봐요. 떡. 이것은 떡입니다. 떡이라고 읽어봐요. 떡.
이 글자 떡은 떠 글자로 시작합니다. 떠라고 읽어봐요. 떠. 이것은 떠입니다. 떠라고 읽어봐요. 떠. 이것 또한 떠입니다. 떠라고 읽어봐요. 떠. 이것은 어입니다. 어라고 읽어봐요. 어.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 이것은 무엇입니까? 떠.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참 잘했어요. 한글이 제11과 제2단계 그림 단어 찾기 공부를 해봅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참 잘했어요. 이 과에서 쌈밥 단어를 찾을 때마다 쌈밥이라고 말해봐요. 내가 먼저 해보겠어요. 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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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밥. 자, 그럼 학생이 해봐요. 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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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밥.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참 잘했어요. 이 과에서 떡국 단어를 찾을 때마다 떡국이라고 말해봐요. 내가 먼저 해보겠어요. 떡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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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국. 자, 그럼 학생이 해봐요. 떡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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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국. 참 잘했어요. 한글이 제11과 제3단계 네모칸 가르치기 공부를 해봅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참 잘했어요. 이 단어 쌈밥은 쌈 글자로 시작합니다. 쌈이라고 읽어봐요. 쌈. 이것은 쌈입니다. 쌈이라고 읽어봐요. 쌈.
이 글자 쌈은 싸 글자로 시작합니다. 싸라고 읽어봐요. 싸. 이것은 싸입니다. 싸라고 읽어봐요. 싸. 이것은 무엇입니까? 싸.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참 잘했어요. 이 단어 떡국은 떡 글자로 시작합니다. 떡이라고 읽어봐요. 떡. 이것은 떡입니다. 떡이라고 읽어봐요. 떡. 이 글자 떡은 떠 글자로 시작합니다. 떠라고 읽어봐요. 떠. 이것은 떠입니다. 떠라고 읽어봐요. 떠. 이것은 무엇입니까? 떠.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싸. 이것은 써입니다. 써라고 읽어봐요. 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시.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 이것은 무엇입니까? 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시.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 이것은 무엇입니까? 밥. 이것은 무엇입니까? 국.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따. 이것은 무엇입니까? 떠.
이것은 띠입니다. 띠라고 읽어봐요. 띠. 이것은 무엇입니까? 띠. 이것은 무엇입니까? 다. 이것은 더입니다. 더라고 읽어봐요. 더. 이것은 무엇입니까? 더. 이것은 무엇입니까? 디. 참 잘했어요. 이것은 nothing입니다. 좋아라고 읽어봐요. 좋아. 이것은 무엇입니까? 좋아. 참 잘했어요. 이 단어 좋아는 조 글자로 시작합니다. 조이라고 읽어봐요. 조. 이것은 조입니다. 조이라고 읽어봐요. 조. 이 글자 좋은 조 글자로 시작합니다. 조라고 읽어봐요. 조. 이것은 조입니다. 조라고 읽어봐요. 조. 이것은 무엇입니까? 조. 이것은 무엇입니까? 조. 이것은 무엇입니까? 좋아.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좋아. 참 잘했어요. 이것은 싫어입니다. 싫어라고 읽어봐요. 싫어. 이것은 무엇입니까? 싫어. 참 잘했어요. 이 단어 싫어는 실 글자로 시작합니다. 실이라고 읽어봐요. 실. 이것은 실입니다. 실이라고 읽어봐요. 실. 이 글자 실은 시 글자로 시작합니다. 시라고 읽어봐요. 시. 이것은 시입니다. 시라고 읽어봐요. 시. 이것은 무엇입니까? 시. 이것은 무엇입니까? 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싫어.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싫어.
참 잘했어요. 이것은 짠 음식입니다. 짠 음식이라고 읽어봐요. 짠 음식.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음식. 참 잘했어요. 이 단어 짠 음식은 짠 글자로 시작합니다. 짠이라고 읽어봐요. 짠. 이것은 짠입니다. 짠이라고 읽어봐요. 짠. 이 글자 짠은 짜 글자로 시작합니다. 짜라고 읽어봐요. 짜. 이것은 짜입니다. 짜라고 읽어봐요. 짜. 이것은 무엇입니까? 짜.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음식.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음식. 참 잘했어요. 이것은 형입니다. 형이라고 읽어봐요. 형. 이것은 무엇입니까? 형. 참 잘했어요. 이 단어 형은 혀 글자로 시작합니다. 혀라고 읽어봐요. 혀. 이것은 혀입니다. 혀라고 읽어봐요. 혀. 이 글자 혀는 여 글자로 끝납니다. 여라고 읽어봐요. 여. 이것은 여입니다. 여라고 읽어봐요. 여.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 이것은 무엇입니까? 혀. 이것은 무엇입니까? 형. 좋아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형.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짜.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참 잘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다. 이것은 단입니다. 단이라고 읽어봐요. 단. 이것은 무엇입니까? 단. 참 잘했어요.
한글이 제11과 제4단계 카드 사용하기 공부를 해봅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쌈밥. 이것은 무엇입니까? 떡국. 이 단어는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라고 말해봐요. 할머니. 이것은 무엇입니까? 할머니. 이 단어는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라고 말해봐요. 할아버지. 이것은 무엇입니까? 할아버지. 이 단어는 동생입니다. 동생이라고 말해봐요. 동생. 이것은 무엇입니까? 동생. 이것은 무엇입니까? 짠. 이것은 무엇입니까? 음식. 이 단어는 매운입니다. 매운이라고 말해봐요. 매운. 이것은 무엇입니까? 매운. 이 단어는 싫어해요입니다. 싫어해요라고 말해봐요. 싫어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싫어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형. 좋아요. 이 단어는 누나입니다. 누나라고 말해봐요. 누나. 이것은 무엇입니까? 누나. 참 잘했어요. 한글이 제11과 제5단계 문장 가르치기 공부를 해봅시다. 할머니는 쌈밥을 좋아해요. 할아버지는 떡국을 좋아해요. 내 동생은 짠 음식을 싫어해요. 나는 단 음식을 싫어합니다. 우리 누나는 신 음식을 잘 먹어요. 우리 형은 매운 음식도 잘 먹어요.
좋아요. 한 문단씩 따라 읽어봅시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할머니는 쌈밥을 좋아해요. 할아버지는 떡국을 좋아해요. 내 동생은 짠 음식을 싫어해요. 두 번째 문단입니다. 나는 단 음식을 싫어합니다. 우리 누나는 신 음식을 잘 먹어요. 우리 형은 매운 음식도 잘 먹어요. 좋아요. 전체 글을 읽어봅시다. 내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잘 듣고 학생 혼자서 읽어보세요. 할머니는 쌈밥을 좋아해요. 할아버지는 떡국을 좋아해요. 내 동생은 짠 음식을 싫어해요. 나는 단 음식을 싫어합니다. 우리 누나는 신 음식을 잘 먹어요. 우리 형은 매운 음식도 잘 먹어요. 참 잘했어요.